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사람의 인생이든 음악이든 문학 작품이든 국면을 전환시키는 한 지점이 있기 마련입니다. 인생의 경우 한 사건을 거치고 나서 그 사람의 삶의 모드가 확 바뀌는 시간이 간혹 있는데 우리는 그거를 터닝 포인트라고 보통 부르죠. 문학 작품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어떤 분기점이 지나고 그게 무드가 확 바뀌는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하나의 글이라고 보았을 때 오늘 보시는 마태복음 십육 장은 마태복음 전체 중에 그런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 이전까지는 예수님은 주로 대중들, 청중들, 군중들을 상대하시는 사역을 하셨죠. 주로 희망차고 승리의 기운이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영화로 그린다면 화사한 색감이 어울리는 이야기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 이후로는 예수님은 주로 제자들 그리고 종교 권력자들을 상대하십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그런 무겁고 긴장감 넘치는 무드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그곳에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고난을 받고 나서 죽임까지 당할 것을 알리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전에도 예수님께서 죽임당하신다는 걸 언급 안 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비유적으로 굉장히 암시적으로 말씀하셨죠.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구 장 십오 절에 금식에 대해 설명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우리는 신랑을 빼앗긴다는 말을 들을 때 예수님이 돌아가시겠구나, 그걸 미리 생각할 수 있지만 제자들은 추호도 그런 생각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 이 지점에 이르러서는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그 시기와 구체적인 방법과 대상까지도 지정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종교 지도자로부터 죽임을 당할 것이다. 자, 이 말의 어조가 중요한데요. 영어로는 반드시라는 의미의 머스트, 그 머스트가 있는 부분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찬물을 끼얹은 듯 충격에 빠진 것이죠. 이에 베드로가 이십이 절에 예수님께 따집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가 주님께 항변하는데 이 단어는 에피티만, 즉 꾸짖다, 야단치다 라는 말입니다. 지금 누가 누구를 꾸짖고 있습니까? 누가 누구를 야단치고 있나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런 의미겠죠. 선생님, 우리는 지금 선생님만 바라보고 지금까지 온 사람들 아닙니까? 저만 하더라도 배와 그물 다 버려두고 생업 다 포기하고 지금 따르고 있잖아요. 이제 군중들이 선생님을 많이 따르고 있고 고지가 멀지 않았지 않습니까? 마음 약해지지 마시고 일단 가만히 계십시오. 제가 이 일이 주께 미치지 않게 하겠나이다. 사실 그렇죠. 여기 모인 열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인생을 걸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지금 예수님 메시아라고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예수님의 모습은 그런 확신을 갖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병자들을 고치시고 많은 이들을 먹이시고 귀신도 쫓고 심지어 파도까지 잠잠케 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비록 아직 때가 안 돼서 지금은 그냥 운둔 고수처럼 숨어 계시지만 때가 되면 세력이 모일 것이고 역사의 전면에 나서기만 하면 지금의 헤롯 대왕 그리고 저 로마에 앉아있는 황제 가이사의 자리까지도 충분히 앉을 분일 거야. 앉으실 분일 거야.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제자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무리가 아닙니다. 지금 억압받고 있는 유대인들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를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메시아는 저 악한 로마를 물리치는 것, 다시 시온을 중심으로 한 독립자주국가, 그런 언약 백성을 세우는 것, 그것이 이들의 가득 찬 열망입니다. 오늘 말로 시대 정신이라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가르치시는 것은 그 시대에 옳다고 여겨지는 시대 정신과도 너무나 맞지 않는 것입니다. 선한 자가 승리하고 악한 자가 패배하는 것이 옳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극히 선한 하나님의 아들, 악이라고는 단 한 점도 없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저 악한 종교 지도자들의 손에 죽는다는 것, 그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길을 가르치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이죠. 그 도를 거부하는 베드로에게 오히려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들도 나를 따르려거든 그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하십니다. 당시에 사형을 당하는 죄수들은 자기가 매달릴 십자가를 직접 짊어지고 사형장으로 향했습니다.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듯 말이죠. 오늘날에야 십자가가 흔히 쓰이는 단어지만 당시로서는 입에 담기도 힘들 정도로 저주의 상징, 처참한 사형 도구였습니다. 그 십자가를 예수님께서는 나도 질 것이고 너희들도 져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는 길, 낮은 길, 게다가 전혀 의롭지도 않아 보이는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제자들의 눈에 볼 때도 너무 어리석어 보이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뜻과 주님의 뜻이 정반대로 부딪힐 때도 있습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길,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길이 주님의 뜻과 정면으로 부딪힐 때가 있지요. 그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라. 예수의 이름으로 기꺼이 죽는 길, 손해보는 길을 걸어라. 그 길이 진짜 사는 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장 이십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것이 그분의 뒤를 따르는 것, 제자의 길입니다. 그 길은 승리하고 높아지는 길이 아니라 낮아지고 때로는 죽음을 향하는 길, 바로 십자가의 길이죠. 그런데 우리 힘으로는 믿음이 부족해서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꾸짖으신 그 베드로를 포함해서 제자들 몇 명을 데리고 다음 장의 변화산 사건을 보여주시죠. 십자가의 길을 통한 그 걸음이 진정한 영광과 맞닿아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하지만 믿음이 연약해서 못할 때가 많죠. 그럴 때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붙잡아 주시는 변화산과 같은 시간도 마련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의 뒤를 따라갑시다. 세상 사람들이 다 그러하듯이 우리를 높이는 그 세상의 길보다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참된 부요이고 참된 복입니다. 사순절이 시작하는 이 시기에 십자가를 묵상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